질 유산균을 뭐 삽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질벽이 너무 얇아져 있거나 약해진 경우에는, 이거는 조금 영업 비밀이기는 하긴 하지만 네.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프리샤 산부인과 전혜지.
김민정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만성 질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질염이란 산부인과의 감기라고도 합니다. 질염은 코감기랑 비슷해요. 그래서 콧물 느는 것처럼 질 분비물이 늘면서 악취나 가려움증이 보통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질염 중에서도 이제 만성질염이다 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질염 증상 자체가 치료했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기간 수시로 반복하는 경우를 만성질염이라고 생각하고 많이들 오세요.
일단 제 경험상 봤을 때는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거는 일단 분비물이 이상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상하신가요? 여쭤보면 일단 뭐 분비물 색깔이 변했다, 뭐 노란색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조금 연한 뭐 초록색으로 좀 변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가장 많이 또 호소하시는 증상이 가려움 아니면 따갑다, 이렇게 많이 호소하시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질염이 뭐 갑자기 뭐 한두 번 생겨서 오시는 분들보다는 반복적으로 좀 생겨서 오시는 분들이 좀 최근 들어 저는 되게 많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검사가 질염균 검사를 보통 해요. 그래서 에스티디 검사라고 하는데, 거기서 원인균이 나왔고 그거를 치료해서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이제 오늘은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티디 검사와 더불어서 또 같이 하시면 좋은 검사가 그 자궁 경부 쪽 검사도 같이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궁경부암 검사랑, 그리고 경부염이 혹시 있었을 경우에는 에이치피브이라고 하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검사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뭐 악취가 너무 심하다든지 통증이나 성교통이 있는 경우에는 초음파 검사도 같이 하시면 좋기는 하세요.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제 균에 의한 이제 감염을 이제 우리가 질염이라고 흔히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 균의 종류에는 이제 질 안에 이제 누구나 가지고 있는 상재균이 있고, 이제 외부에서 감염이 되는 이제 성매개 질환이 있는데, 어, 대표적인 성매개 질환에는 이제 클라미디아와 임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클라미디아라든지 임균이라든지 이런 이제 성매개 질환이 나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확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열이 나거나 배가 아프지는 않은지, 그런 증상이 있다라고 하면 단순 질염이 아니라 골반 안으로 염증이 퍼지는 골반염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골반염 여부를 반드시 확인을 하고, 더불어서 우리 민정 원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초음파도 같이 확인을 해서 혹시 자궁이나 난소에 혹시 어, 염증 소견은 없는지 감염 소견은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면 클라미디아라든지 임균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우리 경부염을 일으키는 세균인데요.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인유두종 바이러스와 같이 이제 감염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어, 클라미디아나 임균이 나온 경우에는 인유두종 바이러스를 같이 하시는 게 진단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검사를 했는데 그런 관련 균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반복되는 질염을 만성질염이라고 우리가 아까 말했잖아요.
네. 네.
그런 경우는 원인을 뭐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참 그런 경우가 난감한 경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어 이제 되게 난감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반복적으로 우리 이제 질염, 감염이 있으면 아무래도 어 그 질벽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질벽이 얇아지고 또 만성 질염이 좀 심하신 분들 좀 내진해서 보면은 질벽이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보이는 게 아니라 간혹 이렇게 조금 하얗게 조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질벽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뭐 감염이 되거나 그러지 않다 하더라도 만성적으로 계속 질염 증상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겠죠. 네.
그렇네요. 그러면은 만성질염의 치료는 그냥 일반적인 질염 치료와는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만성질염인 경우에는 그냥 항생제나 먹는 약 치료보다는 좀 질벽을 강화시킬 수 있는 치료 위주로 권해드립니다. 원장님은 어떤 진료, 어떤 치료를 좀 권해드리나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항생제보다는 이제, 이제 토탈 케어의 개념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질염이 생기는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면역력 저하라든지 그런 이제 컨디션 저하와 연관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일단 본인의 생활 습관을 한번 좀 되돌아봐서 혹시 충분히 수면을 잘 취하는지, 그리고 양질의 식사를 하시는지, 뭐 아니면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하시는지, 그다음에 그것만으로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산부인과에 내원을 해서 이제 질 안에 먼저 이제 소독을 먼저 하는데요. 그 안에 면역력을 도와주게 질 유산균을 뭐 삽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질벽이 너무 얇아져 있거나 약해진 경우에는, 이거는 조금 영업 비밀이기는 하긴 하지만 네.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질벽이 너무 얇아져 있거나 너무 염증이 반복이 되면 좀 건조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질 유산균과 더불어서 호르몬이 함유된 질정도 같이 넣어서 치료를 합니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영업 비밀 하나 더 노출시키면은 이제 거기 안에 점막 자체가 얇아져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상처가 저절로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코팅해주는 어떤 창상피복제 같은 것들도 같이 넣어드립니다. 그러면은 어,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증상이 좋아져서 오시더라고요.
그쵸. 네.
또 하나 뭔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래도 안 된다. 그럴 때는 또 뭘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안 좋아지신다라고 하면은 약해진 질벽을 강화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시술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요. 질의 콜라겐 합성을 좀 도와주고 또 이제 혈류를 좀 돌게 해줘서 질의 안에 전반적인 면역이라든지 재생 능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시술 쪽으로 이제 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일단 초음파라든지 아니면은 고주파 레이저를 이제 질 점막에 이제 자극을 함으로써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이제 그런 작용을 도와주게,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질환의 면역을 좀 도와주는 그런 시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부부터 이렇게 쫀쫀하게 채워주는 그런 치료를 해서 분비물 자체를 좀 줄여주는 그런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질 점막만 관련된 게 아니고 경부염이 심한 경우에도 질 분비물이 늘기도 하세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경부염은 또 치료를 따로 또 좀 하는데 소작술을 통해서 경부염 자체를 좀 좋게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하나 약물을 발라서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거에도 호전이 없으면은 레이저로 그 경부염 그 세포를 좀 태워서 아예 재생을 도와줘서 겉면 자체가 매끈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질염, 만성 질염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그런 궁금증이 좀 해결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